속아도 꿈결에서 이태구는 화가 꿈 버리고 영업직 면접을 보러 갔지만 주아름의 설득에 동화작가를 만나러 가는 모습이 그려졌다. 15일 방송된 일일드라마 속아도 꿈결 78회에서는 상민, 이태구, 은 화가 꿈 버리고 수진, 김누리, 의 말대로 영업직 면접을 보러 갔지만 가은, 주아름, 의 설득에 동화작가를 만나러 갔다. 가은, 주아름, 은 동화작가를 통해서 상민, 이태구, 의 캐릭터가 좋다고 함께 일하자는 연락을 받고 상민, 이태구에게 전했다. 가은, 주아름, 은 작가님이 직접 전화해서 함께 일하고 싶다고 한다. 그냥 보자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같이 일하고 싶다고 하신다라고 했고 상민은 거절을 했다. 가은, 주아름, 은 상민, 이태구에게 과거 상민에게 그림을 배우며 일부러 상민 그림을 보고 싶어서 핑계를 대고 남았었다고 고백을 했다. 그러자 상민은 그리고 싶어, 하고 싶어. 밤새고 다음날 물감 냄새 때문에 머리가 띵해도 좋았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 나 흔들리게 하지 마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상백, 류진, 은 함께 일하는 선배 경비의 실수로 기계를 망가뜨리게 되고 선배인 김만수 경비는 저 잘리면 안 돼요라고 말했다. 그러자 상백도 김만수에게 저도 잘리면 안 된다. 저도 딸린 식구가 있다라고 따졌지만 김만수의 아내 할머니가 치매에 걸려 힘들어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상백은 김만수가 소장 앞에서 무릎을 꿇으며 죄송하다고 빌지만 짐을 싸라고 하는 소리에게 상백은 소장에게 아닙니다. 선배님이 아니라 제 실수입니다. 제가 밸브 잠그는 걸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했고 소장은 당신이 잘못했다고? 진짜야 라고 물었다. 상백은 소장에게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하겠다. 용서해달라고 했고 소장은 긴 말할 것 없다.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하니 짐 싸요라고 했다. 미니, 윤해영, 는 상구, 임형준, 이 식사를 하려고 하자 시리얼이라도 먹을래? 라고 하며 식탁에 함께 앉았다. 미니, 윤해영, 는 상구에게 소속사 알아보러 다니다가 구작가를 만나면서 취재하러 시댁 있는 곳까지 간다며 형님한테 물어보는 거냐? 라고 물었다.
상구, 임형준, 은 형수님이 아니라 친구가 있다라고 했고 민희는 형님의 친구면 여자네라고 말했다. 상구은 여자긴 뭐가 여자냐. 의사다라고 했고 민희, 윤해영는 하기사 내가 딴짓 할 거면 모르는 여자랑 했겠지. 봤냐? 덮어놓고 질투하는 너랑 다르다. 민 감독님이랑 뭐라고? 라고 말했다. 영애, 박탐희, 는 인서, 옥진욱가 공부는 하지 않고 유도와 공방에 다니는 것에 잔소리를 했고 인서는 영애에게 이거 봐요. 내가 좋아하는 거 얘기해도 듣지 않잖아요. 엄마는 원래 금미나만 생각하잖아요. 저는 아무리 공부해도 서울 못 간다. 난 유도도 좋고 목각 인형 만드는 것도 좋다. 라고 말했다. 영애, 박탐희는 인서 때문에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고 병원에 온 모란, 박준금과 민희, 윤해영에게 지금까지 중화, 최정우, 이를 돕고 민희의 매니저도 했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다. 상민은 영업직 면접을 보러 가면서 아버지 중화, 최정우에게 아버지도 그러셨잖요. 유학 간다고 하자 한국에서도 못하는데 외국에서는 할 수 있겠냐? 아버지 원망해서 하는 말 아니다. 상구형도 예술병이라고 하지 않았냐? 이제 정신 차리겠다라고 하며 면접을 보러 나갔다. 또 상민, 이태구는 영업직 면접을 보다가 면접관의 질문을 받고 가은, 주아름, 이 포기하지 않고 보내온 동화작가 미팅을 가기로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KBS1에서 방송된 일일 드라마 속아도 꿈결은 월 물결표 금호 8시 30분에 방송된다. 배수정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